근데 지금 판매용 부엽토 상태를 보니까 이거 100% 썼다가는 100% 과습입니다. 네, 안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논스톱 식물집사 아피스토TV의 아피스토입니다. 드디어 분갈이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봄에 분갈이 하기 제일 좋죠. 겨울 동안 주춤했던 식물이 슬슬 이제 성장하기 시작하고요. 여름에 폭풍 성장을 하기 때문에 식물을 건드리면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그래서 그 직전에 분갈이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도 요즘 미루던 분갈이를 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 오늘은 제가 제일 아끼는 몬스테라 델리시오사 버라이어티 보르시지아나 알보 바리에가타를 분갈이 해보려고 합니다. 이 식물의 full name을 오랜만에 불러봤네요. 그 유래에 대해서는 전 영상 참고하시면 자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일단 기존 화분부터 보시면요, 잘 자라고 있는데요. 사실 화분이 길죠. 일반적으로 식물 화분이 길면 별로 안 좋아요. 뿌리가 아래로 이렇게 직립해가지고 자라는 칼라데아 같은 경우는 괜찮은데요. 몬스테라 같은 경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때 화분이 없어서 급하게 하느라 긴 화분을 썼어요. 그 대신 아래에 난석류를 두껍게 깔아서 화분의 높이를 좀 높여줬습니다. 준비물은 기존 화분이 필요하겠죠. 옮길 화분은 한 치수 또는 이제 두 치수 큰 화분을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갑자기 너무 큰 화분으로 옮기면 식물이 힘들어요. 그리고 화분에 들어갈 배합토들입니다. 보통 상토에 난석류만 있으면 웬만한 식물들을 다 커버할 수 있어요. 이 상토의 기준은 베란다에 놓을 때가 기준인 것 같아요. 식집사님들이 다 베란다에서 키우시진 않을 테니까 만약 베란다에서 키우지 않으면 상토에다가 배수가 잘 되는 재료를 섞어서 배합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분갈이용 상토, 바닥에 깔 난석, 난석인데 마사토도 좀 섞여 있어요. 그리고 배수에 좋은 훈탄과 제올라이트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제가 처음 써보는데요. 바로 부엽토 준비했습니다. 부엽토를 분갈이할 때 넣어주면 잘 자란다고 해서 준비했고요. 그리고 모종삽 당연히 필요하겠죠. 이렇게 컵 모양 모종삽은 분갈이할 때 좋아요. 정확한 계량은 안되지만 한 컵, 두 컵 셀 수 있는 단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갑이 있으면 손에 흙이 안 묻어서 좋고요. 그리고 이 꼬챙이, 이 아이템은 은근히 유용하더라고요. 식물을 화분에서 분리할 때도 좋고요. 흙을 넣고 다질 때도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도구 이름을 모르겠어요. 혹시 아시는 구독자분들 제보 부탁드립니다. 분갈이 매트 준비했습니다. 근데 매트가 좀 빈곤해 보이네요. <laughs> 제가 요즘 네이버 식물 인플루언서 글로스터님의 식물 실용서에 일러스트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서 이케아 가방을 분갈이 매트로 쓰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주 좋은 아이디어죠. 저는 마트형 장바구니가 있어서 여기에 넣고 분갈이를 했는데 아주 좋아요. 근데 영상을 찍으려다 보니까 화분이 가려져서 뜯었어요. 근데 잘못 뜯어서 이상한 평면도가 됐습니다. <laughs> 만약 이케아 쇼핑백으로 분갈이를 하신다면 제일 큰 쇼핑백 구하셔서 그냥 자르지 말고 쓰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플라스틱망 필요하죠. 분갈이 도구는 소개해드렸고요. 이왕 말 나온 김에 광고 좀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제가 참여한 책이니까 광고해도 되겠죠? 지금 제가 글라스토님하고 콜라보한 이 도서 글로스터의 홈 가드닝 이야기가 예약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영혼을 갈아 넣었습니다. 식물 키우기의 기본부터 번식에 이르기까지 알짜 정보만 담고 있기 때문에 일러스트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손목 터널 증후군까지 왔습니다. 예약 판매 중에 구입하시면요, 제가 그린 몬스테라 알보 일러스트 커버로 만든 한정판 도서 구입하실 수 있어요. 아, 정말 멋집니다. 예판 끝나면은 못 구한다고 해요. 그리고 식물 일러스트 8종 세트도 굿즈로 있고요. 식물 키우는 법도 간단하게 소개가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이게 히트인데요. 몬스테라 델리시오사 버라이어티 보르시지아나 알보 바리에가타의 풀 컷 일러스트 오리지널 포스터도 한정 판매합니다. 딱 5장을 인쇄했는데요. 하나는 글로스터님께 드리고요. 하나는 이 식물 모델을 직접 키우시는 오션님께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3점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선착순 판매합니다. 이 더 찍고 싶었는데 종이가 없어서 5장밖에 인쇄를 못했거든요. 광고 끝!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요. 본격적으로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새 화분을 먼저 준비해주세요. 이 아래 플라스틱망을 배수구멍에 막아서 바닥재가 빠져나가는 걸 막고요. 난석을 깔아야지 되는데요. 몬스테라는 수태봉이 필요하잖아요. 수태봉을 먼저 자리 잡아준 다음에 난석을 까는 게 좋아요. 이 수태봉 고정하는 게 은근히 힘들거든요. 조금 굵은 분재철사를 구부려서 한 번 더 꽂아서 받침대로 해줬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난석을 깝니다. 마사토 다 괜찮습니다. 바닥재는 중립에서 대립이 좋아요. 큰 화분은 대립, 보통 화분은 뭐 중립이 좋겠죠. 바닥재 깔 때는 전체 화분 길이를 보시고요. 3분의 1이나 4분의 1 정도 깔면 좋습니다. 너무 높으면 식물이 뿌리를 내릴 공간이 없으니까요. 그리고 저는 난석을 깔고 그 사이에 에어메쉬를 한 번 더 깔아요. 이렇게 깔면 상토하고 이 난석이 섞이지 않거든요. 난석은 재활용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위에 상토를 깔아야겠죠. 저는 북향에서 이 식물동으로 키우는 환경이 있기 때문에 배합은 필수입니다. 깔기 전에 저는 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기본 베이스 상토 담을게요. 화분에 맞게 대략적인 단위를 계산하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부엽토. 부엽토는 일종의 퇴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천연 부엽토가 좋다고 하는데 저는 돈 주고 샀습니다. 부엽토를 산에서 함부로 채취하시면은 큰일 납니다. 본인의 산은 괜찮습니다. 부엽토는 썩을 부, 잎, 엽, 흙토, 낙엽이 만들어낸 흙인데요. 산에서 낙엽이 떨어지면 그 낙엽들이나 나뭇가지들이 썩으면서 수년에 걸쳐서 이제 미생물에 의해서 썩거나 부식이 되면서 만들어진 흙이에요. 그래서 영양분도 있고요. 통기성도 좋고 그런 흙입니다. 제가 이 몬스테라 알보를 구리기타님께 분양받았을 때 잘 자라는 비결을 물었더니 네.
가끔씩 산에서 부엽토 이제 진짜 찐부엽토라고 하죠.
아, 부엽토. 찐부엽토. 이 선산에서 채취한 100% 천연 부엽토를 쓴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판매용 부엽토 상태를 보니까 이거 100% 썼다가는 100% 과습입니다. 네, 안 되겠습니다. 구리기타님한테 한번 전화해가지고 이거 부엽토 써도 되는지 좀 확인 전화를 좀 해봐야겠어요.
네, 여보세요?
아피스토입니다.
형님 전화번호 왜 등록이 안 돼 있지?
삭제했나 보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다른 게 아니고요. 구리기타님한테 제가 몬스테라 알보 분양 받았잖아요.
네네.
분갈이 좀 하려고요.
아, 네.
구리기타님이 부엽토로 분갈이 하신다고 그래가지고 부엽토를 샀거든요.
네네. 아,
그때 달라고 하니까는 안 준다고 그래가지고 그 비밀병기인가 봐요.
아니요. 나중에 시간 되시면 나눠드릴게요. 예. 없었어가지고.
네, 그래서 빈정상해가지고 한 포대 샀어요. 근데 판매용을 보니까 이게 입자가 엄청 가늘어요. 피트모스 수준으로 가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산에서 채집해오는 것보다 파는 거는 배수나 이런 거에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거예요.
일단 입자 가는 걸로 부엽토를 써보려고 그러는데 이거 아무래도 배수제가 좀 너무 많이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내가 알고 있는 부엽토가 그 부엽토가 맞는지 좀 책임을 좀 전가하려고 그랬는데 아, 그게 맞네요.
달라요. 예, 채집해서 쓰는 거랑.
알겠습니다. 오늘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출연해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언제든지 불러만 주시면.
<laughs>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아, 네, 역시 구리기타님 말대로 자연 채집된 부엽토하고 판매용 부엽토가 다른 게 맞네요. 그래서 저도 상토하고 섞어가지고 쓰겠습니다. 포장지에 나와 있는 매뉴얼대로 부엽토 1, 상토 4 비율로 일단 섞겠습니다. 네, 그리고 훈탄도 섞을게요. 훈탄은 왕겨를 태워서 만든 숯입니다. 왕겨는 쌀을 수확한 뒤에 껍질을 벗기는 정미 과정을 거치잖아요. 거기에서 나온 쌀 껍데기예요. 이 훈탄은 일단 가볍고요. 통기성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뿌리가 숨쉬기 좋습니다. 근데 이 뿌리가 가는 고사리과는 그닥 효과가 없고요. 뿌리가 좀 굵어야지 됩니다. 뿌리가 이 닿는 면에 훈탄이 섞여 있어야 뿌리가 숨쉬기가 좋잖아요. 몬스테라는 훈탄하고 궁합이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올라이트는 상토에도 들어가는 배합 재료인데요. 이 제올라이트가 좀 재밌는 성질이 있어요. 물이 많으면 빨아들였다가 물이 부족하면 뱉어내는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올라이트가 어디에 많이 쓰냐면 가습제하고 제습제로 쓰여요. 제습제는 습기가 많을 때 물을 빨아들이는 역할을 하는 거고, 가습제는 공기가 건조할 때 습도를 높이는 역할을 하잖아요. 신기하죠? 가습 능력보다는 제습 능력이 조금 더 뛰어나다고 합니다. 제올라이트의 강한 이 흡착 능력 때문이라고 합니다. 뿌리에서 유해가스 방출될 때 그것까지 흡착을 하는 제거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제올라이트를 상토에 적절하게 섞어주면 마치 AI처럼 보습성과 배수성을 모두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잘 배합을 했고요. 이 배합토를 식물을 옮기기 전에 얇게 이제 깝니다. 까시고요. 이제 식물을 화분에서 분리해야겠죠? 아까 말씀드린 꼬챙이로 넣어서 식물을 뺍니다. 통통 쳐주셔도 되고요. 아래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난석이 많이 깔려 있죠. 자, 이제 이 식물을 큰 화분에 옮기겠습니다. 이 옮길 때는 잔뿌리를 조금 정리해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기존의 흙은 너무 많이 탈탈 털지 마시고요. 적당히 뿌리 주변에 붙은 흙은 그대로 가져가도 됩니다. 자, 이제 가운데 센터를 맞추고요. 식물하고 이 화분 사이에 빈 공간에 새 배합토를 넣어주세요. 지금 배합토 넣을 때 화분 높이보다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낮게 담아주면 좋아요. 너무 꽉 누르지는 마시고요. 이렇게 살살살살 얹어주세요. 화분을 이렇게 통통 쳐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물을 붓겠습니다. 물이 쭉 빠지죠. 상토 높이가 낮아지거든요. 그때 다시 상토를 덮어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남게 높이를 맞춰주면 좋습니다. 너무 높으면 상토가 화분 위로 넘치거든요. 그리고 상토 위에 이게 화장토라고 해서 마사토나 이제 기타 돌들을 올려서 쓰기도 하는데요. 물 부을 때 상토가 이렇게 넘치는 걸 방지하기도 하죠. 근데 이게 돌을 얹으면은 이 흙 상태를 알 수가 없어요. 물 주기가 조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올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아, 그리고 전 요즘에 화분 받침에 이게 하이드로볼을 깔아요. 이게 아주 좋더라고요. 물 많으면 흡수도 해주고요. 화분하고 화분 받침 사이에 공기층도 만들어줘서 이게 습도 조절도 되거든요. 몬스테라 같은 덩굴식물은 사실 크게 영향을 받진 않는데 그래도 안 깎는 것보단 도움이 좀 되겠죠. 고사리과나 칼라데아 같이 흙의 수분을 많이 필요로 하는 식물의 화분에는 이 하이드로볼을 화분 받침에 넣으면 좋습니다. 자, 오늘은 몬스테라 델리시오사 버라이어티 보르시지아나 알보 바리에가타의 분갈이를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피스토였습니다.